이제 했던 체육관은 거기 슬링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아예 땅에서는 안 해봤었거든요.
네. 그죠? 네. 네.
그래가지고 좀 평소보다 더
좀 약간 자세가 안 좋지 않을까 싶으신 거죠?
예, 약간 김밥을 먼저.
네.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제가 많이 약해서 바로 스트랩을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원래 하시던 대로 혹은 하고 싶으신 대로 하세요. 제가 원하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식에 맞게 했으면 좋겠다가 절대 아니고, 지금 현재 하고 계신 방식에서 어떤 개선점이 있을지 같이 생각해보자, 약간 이런 식이기 때문에 모든 건 원래 하시던 대로 해주세요. 하나, 한 10개만 해볼게요. 둘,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지면에서 뜨기 직전 뒤꿈치 한번 볼게요. 들썩!
아,
일단 발꿈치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쉬운 거부터. 자, 여기서 들기 직전에 한번 앉으시는 거. 한번 앉으시는 건 너무 좋아요. 근데 그 앉는 게 어떤 의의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설명드릴게요. 잘하고는 계세요. 일단 발목이 접히면서 뒤꿈치가 들썩.
예, 네,
이건 안 좋아요. 발바닥이 지면을 딛고 있는 상태에서 발목이 운동에 개입한다?
네,
까치발 들고 데드 하시는 거예요.
아,
바벨 벤치프레스 할 때 바벨을 이렇게 이렇게 잡고 하시는 거예요. 손목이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마찬가지예요.
네,
발도 뒤꿈치 땅바닥에 꾹 눌러 있어도 힘든데 그게 들썩 들썩.
네, 네,
근데 이 신발이 메트콘이잖아요.
예, 예,
접지가 좋은데도 들썩거리는 건 운동 습관에 있어서 그 단점이 그나마 이걸 신고 계셔서 상쇄된다 라고 생각해보면 꽤 심각한 거거든요.
아,
데드리프트를 할 때 데드리프트가 안 느는 이유, 애초에 내가 작용 반작용으로 내가 든 힘을 바닥에 확실히 전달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이 무게를 들려면 이 무게를 고스란히 뒤꿈치를 타고 바닥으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다 손실이 생겨버려요. 겨우 요 관절, 요 움직임 때문에 다 손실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발목이 강철처럼, 진짜 발목이 강철처럼 강해지지 않는 한 절대로 늘 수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니까 그 위에선 아무리 찾아도 답이 안 나오실 가능성이 큽니다.
네네, 네,
그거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접지를 좀 확실히 해주시는 거, 요거는 몸의 무게중심을 좀 더 뒤로 옮기는 방향으로 운동 방향을 좀 바꾸는 걸 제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등 같은 경우에 혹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
이거 보시고.
그냥 상체는 저는 견딘다라는 느낌이긴 한데, 네, 네.
네, 자, 요 상태에서 딱 뜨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보면요, 여기서 이 바벨을 들 때요, 여기서 지금 제 등이 되게 올바르게 그냥 힘을 버티고 있는 것 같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이 상태에서 세워서 여기서 어깨가 딱 정자세에 있으면 안 돼요. 내려가야 돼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안 내려가시는 것 같아요. 약간 어깨가 올라와 있는 상태로 아마 이 자세가 평소에 좀 더 익숙하실 것 같아요. 이게 자연스럽게 되려면 사실 이 목 쪽에서 이 어깨뼈를 잡고 있는 근육들, 잘 안 풀리는 엄청 딱딱한 근육이 있어요. 여기 모가지 옆에 이 근육들이랑 소형근이랑 다 충분하게 잘 돼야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죠? 뭔가 뚝 떨어지죠? 원래 평소에는 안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하려면 확실히 목을 길게 뽑고 이걸 당겨야 돼요. 그래야지 내 이 무게가 위에 걸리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데드리프트 할 때 이걸 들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지금 내 힘이 목 쪽으로 가고 있어요. 내 등에 이 넓은 등판에 있는 근육들을 싸그리 다 무시하고 목 위에, 어깨 위쪽에 있는 근육들만 다 쓰고 여기다 텐션을 줘버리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첫 번째로 생기는 문제점이 가동 범위가 너무 길어져요. 내 상체를 더 숙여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굳어있는 상태에서 드니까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죠. 그럼 난 이 팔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숙여야 돼요. 근데 팔이 이런 식으로 내려가 있으면 적당히만 숙여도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바로 바벨을 띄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일단 내려주는 버릇을 하셔야 돼요. 가동 범위적인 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걸 내릴 때 요 위쪽에 힘을 실는, 이걸 내리게 되면 이 위쪽에 힘을 실는 게 아니라 힘이 광배근에 실리게 돼요. 광배근 플러스 전거근 플러스 코어에 확실하게 힘이 실리면서 아, 내 어깨부터 손은 데드리프트를 하는 동안에 확실하게 그냥 연결된 이 링크 역할만 하는구나. 이 상태에서 얘가 뜨는 순간 그 링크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동작 자체가 운동에 포함돼요. 긴장을 푸는 거예요. 긴장을 푼다 그래서 완전히 놔버리냐? 그게 아니에요. 대흉근도 있죠. 밑에 갈비뼈 전거근도 있죠. 광배근도 있죠. 꽉 차 있어요. 그게 부족하다고 싶으면 좀 걱정이 될 텐데 그렇지도 않아요. 어차피 꽉 차 있어요. 근육으로 가득해 있게 차 있기 때문에 거기다 그냥 넣는 거예요. 이렇게 꾹. 그러면 위쪽 근육은 힘을 최소한 필요한 만큼만 쓸 수 있어요. 지금은 과하게 사용하는 거고 이걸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쭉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이 몸통에다 얹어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상체를 세우고 중간에 한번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에 메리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여기서 이 팔을 그냥 이렇게 내리고자 하고 광배근에 만약에 힘을 주잖아요. 그러면 광배근 근육이 딱딱해지겠죠. 지금 만지면 광배근이 딱딱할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제가 내리면 한계가 있어요. 왜? 근육이 딱딱해져 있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팔을 내리라 그러면 대부분 분들이 막 광배근에 막 힘을 주면서 이렇게 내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지금
그쵸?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얘는 내려가야 되는데 얘가 막죠?
예, 걸러버려요.
그쵸?
네네.
그러면 안 바뀌어요, 자세가.
아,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손바닥을 펴서 이 손가락이 지면으로 쭉 떨어지는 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떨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어렵다 싶으시면은 어깨 기준으로 목을 길게 뽑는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있죠? 어깨 끝뼈 여기랑 내 이 목까지의 이 거리랑 늘리는 거예요. 길게 쭉쭉.
아, 이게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안 늘려요. 엄청 팽팽하거든요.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평소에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풀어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서, 아니면 뭐 여기 20kg짜리 판 들고 축 늘려놓은 상태로, 절대로 강제로 내리는 게 아니에요. 축 늘려놓고 그냥 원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늘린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늘리면서 이걸 데드리프트 할 때 스킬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잡고 나서 한번 앉잖아요.
예.
앉으면서 굳이 광배근에 힘을 안 주고 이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바벨이 내 팔을 당기게끔.
네네네.
그게 만약에 여기서 스타트 포지션이 이 상태에서 들면 팔이 앞으로 떨어지죠?
예, 예, 맞아요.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예.
우리가 지금 말한 이 주절주절 얘기했던 거에 메리트를 하나도 못 사용하거든요.
예, 네.
반면에 잡고 상체를 최대한 세우려고 한 상태에서 한번 이 상태에서, 물론 당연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진 않을 거예요.
네네.
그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린다고 할지라도 애초에 이 모션을 하나 추가함으로 인해서 바벨의 무게를 이 다리가 지면을 미는 만큼 이 바벨의 무게가 내 팔에 실리면서 한번 내려줘요.
아, 네네.
어떻게? 자연스럽게. 광배에 힘을 줘서 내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떨굴 수 있게끔 해줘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볼 때 지금 주현님이 하실 때 잡고 이 상태에서 이걸 잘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왜 하는지 모르시는 것 같다. 그냥 들 때 한번 앉았다 드시는구나. 요거는 확실히 파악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데드 하실 때는 방금 말씀드린 거, 발의 무게중심, 그 발의 무게중심을 개선하는 거 플러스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무게를, 어차피 무게를 처음에 여기 손으로 잡잖아요. 팔을 타고 이게 일로 올라가면 안 돼요.
네.
일로 올라가지 못하게 바로 이쪽으로 가게.
네네.
그래서 이 위에 어깨가 얹어져 있고 이 상태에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게 제일 고치기 어려울 거예요.
엄청 멀어지네요.
예. 왜냐면 지금 제가 만져만 봐도 근육이 단단하신 분이에요. 근력이나 이렇게 뭐 순발력, 폭발적인 힘을 내는 데는 좋을 수 있는데 교정하는데 조금 노력이 많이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확실하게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서 하시면 좋은데, 일단 위쪽은 그렇다 치고, 자, 발의 무게중심, 이걸 어떻게 개선해 볼 수 있을까요? 맨발로 요번에 한 번만 해볼까요?
아, 맨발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복압 잡아보세요.
다시 뱉었다가 들이마시고 잡아보세요. 다시 뱉었다가 최대한 세게 잡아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laughs> 이건 잘하시네요.
죄송해요. <laughs>
네. 좋아요. 복압은 잘 잡으시네요. 세 개만 해볼게요. 세 개. 둘. 셋. 그렇죠. 잠깐 쉬었다가. 지금 발 불편하시죠?
아니요. 오히려 벗은 게 전혀 그 흔들림 없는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훨씬 나으세요? 그러면 앞으로 데드리프트는 저거 안 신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영상에 저거 다 신고 계셨잖아요.
나 예, 맞아요.
근데 저 신발도 메트콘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밑에 굴곡이 좀 있죠? 마치 러닝화처럼.
네네.
네. 그러니까 차라리 아예 반스나 아니면 왜 그 제가 데드할 때 신는 약간 그 고무신 같은 거 있죠. 아니면 맨발로 하셔도 되고.
아, 예.
네. 물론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뭐 이런 바닥 아니고서 너무 미끌미끌한 바닥에서는 좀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맨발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지면을 확실하게 반발력을 쓸 수 있는 적어도 환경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쟤는 절대로 안 돼요. 쟤는 진짜 드실 때 앞꿈치로 한번 밀었다가 뒤꿈치로 와요.
그래서 가끔 고중량 하면은 딱 들고 나서 좀 이렇게 쏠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그죠? 그죠? 네.
네네네.
이게 힐 쪽에 불안감이 계속 가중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하다가 괜찮아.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그죠? 이게 그런 식으로 뒤꿈치 힐 쪽에 무게가 안 가는 분들의 특징이에요. 하나, 둘, 셋, 이러면서 한 네다섯 개쯤에 앞으로 가고 다시 참, 왜 그러지? 아, 무거워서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이 바벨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바벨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이 바벨이 앞으로 쏠릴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된다는 건 내 기저면 자체가 너무 힐이 올라와 있거나 혹은 나 스스로가 무게중심을 잘 못 잡는다는 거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는 앞으로 신발이 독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또 sling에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신발 크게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거기가 이런 원판이 이게 아니고 육각 원판이어가지고 딴 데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러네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무조건 이제 sling에서 할 수밖에 없어서 차라리 그냥 빼버리거나 제가 블록 위에 올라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렇게 해서 가동 범위를 좀 이렇게 뭐 맞춰서 블록 위에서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좀 딱딱한 뭐 그냥 뭐 컨버스나 뭐 그런 좀 지면의 접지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교정되기 전까지 맨발로 하시는 게 일단은 조금 좋으실 것 같아요. 데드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요 정도 일단 신발 벗으면서 신발 벗었으니까 됐지가 아닙니다. 아, 당연히 이해하고 계시겠지만 그냥 굳이 노파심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네.
신발 벗었으니까 됐지가 아니라 신발 벗으면서 뒤꿈치에 무게를 많이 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뒤꿈치에서 이렇게 뜨게끔 완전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니고 뒤꿈치가 앞꿈치보다 훨씬 더 확실하게 지면에 처박혀 있어야 돼요. 팍!
그 상태에서 팍 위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당장 고치기 어려운 거 아까 말씀드렸죠.
네. 네.
힘은 여기 실리는 게 아니에요.
네.
요 밑에 쪽에 어깨가 위에 얹어져 있어야지 윗근육이 당기고 있으면 안 돼요.
네. 예.
다시 한번 윗근육이 당긴 상태에서 하게 되면 팔이 올라가서 불리할 뿐더러 얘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모든 거에서 불리해요. 어깨는 요 근육들, 이 근육들 날개뼈, 그 다음에 요 다른 골격들에 얹혀진, 그렇죠. 얹혀진 상태로 하셔야 돼요. 아니면 아싸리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차라리 round back을 하셔야 돼요. 네, 근데 round back은 제가 봤을 때 좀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으니 일단 최대한 그냥 평소에도 그냥 손바닥 끝이 지면으로 이렇게 목을 길게 늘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아, 네.
참 안 늘어. 근데 이게 근데 바른 자세긴 해요.
네네네.
원래 그냥 바르게 딱 이렇게 서 계신 거긴 한데, 근데 데드할 때는 좀 이렇게 길게 항상 늘리셔야 돼요.
네.
저도 이거 최근에 더 늘어난 거예요.
아니, 선생님 진짜 신기해요.
그죠?
네.
평소에 있을 때는 안 그러거든요.
네.
평소에 있을 때는 굳이 안 그러는데 이걸 늘리면은 조금 내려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계속 몸이 바뀌어요.
아, 네.
운동하면서. 그 고중량으로 맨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좀 빨리 바뀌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가끔 좀 불안할 때 있어요. 어? 내 몸이 바뀌었어. 원래 하던 무게가 더 편해질 때가 있고 가끔 더 무거워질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저도 그땐 자세를 바꿔야 되는데 데드 같은 경우에는 요즘 좀 편해졌거든요.
네.
이게 돼서 그래요.
아,
네, 팔이 좀 길어진 효과가, 원래 팔이 좀 짧았는데 팔이 길어진 효과가 좀 나니까 아무래도 제가 운동할 때 훨씬 편해졌죠.
네. 네.
오케이, 데드는 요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고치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스쿼트를 좀 빠르게 한번 볼게요.
예.